강동의 혼란을 넘어 손오를 지탱했던 남자 보즐. 하비국 출신으로 난리를 피해 강동으로 내려와 가난 속에서도 경전을 익혔다. 젊은 시절부터 성실과 겸손으로 이름을 남겼다. 교주자사로 기용되어 오거의 반심을 간파하고 단숨에 베어 교주를 안정시키며 명성을 떨쳤고 사섭 옹개의 귀부까지 이끌어내어 손오의 남방 기반을 다졌다. 이릉대전 전후로도 보즐의 역할은 컸다. 장사 무릉의 이민족을 제압해 유비의 남쪽 지원을 차단했고 반준과 함께 습진의 난을 평정해 남중을 안정시켰다. 문관으로서도 그의 직언은 유명했다. 여일의 무고와 체포가 이어지자 도성은 고옹에게, 무창은 육손과 반준에게 맡겨야 한다. 고 단호히 상소해 여일을 주살하게 했고 많은 사람의 결백을 회복시켰다. 이백사십육 년 그는 이궁지쟁에서 손패파로 움직였고 육손 사후 승상이 되었으나 가문 내의 사치와 정치적 선택은 후세 비판을 남겼다. 보즐 직언으로 사람을 살리고 결단으로 국경을 지킨 자.